반갑습니다. 믿다부자 차소장 인사드립니다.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곳은 경남 사천시 서포면이라는 곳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물건은요, 단독주택이 되겠습니다. 주택과 함께 바로 옆에 세컨하우스 형식으로 황토방이 위치하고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주택 앞쪽으로 작은 마당과 그 옆으로 주차를 충분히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오늘의 이 매물, 그러면 현장으로 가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주택 바로 옆으로 2차선 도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2차선 도로는 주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차량이 그렇게 많이 지나다니지 않습니다. 도로와 바로 붙어 있는 부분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위치하고 있고요. 이 필지가 46평 정도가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는 필지가 되겠고요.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마당 공간을 보시게 되면 잔디와 풀이 지금 현재 섞여서 자라고 있습니다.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 이거 구입하셔서 이 공간에 텃밭도 만들고 또 정원도 나만의 스타일로 예쁘게 꾸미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이 주택을 현 소유주분께서 구입을 하셔서 이곳에 가게를 운영하려고 사셨던 주택입니다. 이 앞에 보시면 임야가 한 700평 정도 되는데 이 부지와 함께 가게를 운영을 하시려다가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지금 현재 이 매물을 내놓게 됐습니다. 이 앞쪽에 위치한 임야 함께 구입 원하시는 분들도 저희가 연결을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 주택이 위치한 곳이 서포면 소재지가 되겠습니다. 이곳 주변 여러분들 인터넷에 요즘에 실거래가 검색 잘 되죠. 검색 한번 해보시면 지목이 답으로 되어 있는 것도 평당 100만원 선에 거래가 되고 있는 시골이지만 좀 시세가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주택의 뒤쪽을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뒤쪽에 보니까 주택이 또 한 채 보이고요. 이 뒤쪽 사이에 보시면 길이 또 있습니다. 도로가 나 있고요. 저희 주택은 옆으로 그리고 뒤쪽으로 도로가 이렇게 있죠. 여기서 보시게 되면 저희가 표시를 했죠. 이 부분이 앞쪽에 위치한 임야와 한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약 한 30평 정도가 주택 필지에 포함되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부분은 앞쪽 임야와 함께 구입하시는 분은 문제가 없겠지만 주택만 구입하게 되면 문제가 되겠죠. 주택만 구입 시에는 이 부분이 주택 쪽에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분할 측량을 해서 약 한 30평 정도를 주택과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이 위치하고 있는 이곳 서포면은요, 주변이 모두 바닷가로 이루어져 있죠. 이곳에서 조금만 나가면 바다가 펼쳐져 있고요. 정말 바다 보시면 경치 너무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곳에 캠핑을 위해서 또 펜션을 빌려서 드라이브를 하기 위해서 많이 찾는 곳이고요. 기존에 살고 계시는 원주민보다는 주변 지역에서 아주 인기가 좋은 위치이기도 합니다. 저희 주택이 위치한 곳은 서포면 초입 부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 위치한 곤양면, 그리고 하동, 사천읍, 사남면으로 가기도 아주 편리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생활도 편리한 곳에 위치하고 있죠. 이곳 주변에 농협마트라든지 서포면 사무소, 그리고 시장도 도보로 다 가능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택의 내부를 살펴보러 가보겠습니다. 보일러가 위치하고 있는 뒤쪽 입구 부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주택 내부를 보시기 전에 현재 내부에 짐이 아직 정리가 되지 않은 상태로 있어서 조금 어수선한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 사용합니다. 만약 구입하시게 되면 내부에 있는 짐들은 모두 정리를 해 주실 예정입니다. 보일러실 바로 옆으로 주방이 위치하고 있고요. 이 공간을 보시면 복도 형식으로 상당히 길게 되어 있죠. 이곳이 앞쪽에 위치한 별채 공간 황토방과 연결이 되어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집 내부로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내부 곳곳이 조금 어수선하고 짐들을 곳곳에 정리하던 게 보이시죠? 주방 공간에서 거실을 바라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주택 내부에 방은 총 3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화장실은 한 곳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가 내부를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도배, 그리고 장판을, 그리고 부분적인 수리가 필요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마당을 바라본 모습이 되겠고요. 마당 앞으로 보이는 토지도 함께 구입을 하셔서 이곳에 식당을 조금 크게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들어오는 입구 부분, 현관 부분이 되겠습니다. 신발장이 보이고요. 거실 공간 바로 앞에 방, 그리고 좀 안쪽 부분에 또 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실 공간이 되겠고요. 주택 내부로 들어오는 입구 바로 옆에 보시면 화장실이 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전기를 차단을 해 놓은 상태라서 저희가 전등을 켜지 않고 조금 어둡게 보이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화장실에는 변기, 욕조, 세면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시 주방 공간. 그러면 옆에 있는 황토방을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앞쪽에 주방 공간과 연결되어 있는 황토방이 보입니다. 그 오른쪽 편에 보시면 또 방이 하나 위치하고 있죠. 이 방에도 짐을 많이 쌓아 두신 것 같습니다. 짐 정리를 많이 하셨죠. 실내에서 황토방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당 공간, 바깥 공간에서 바로 또 출입할 수 있는 문도 있습니다. 황토방을 살펴보면요, 전체적인 구조는 다 완성되어 있지만 이 바닥 공간에 이 장판이 마지막으로 마무리가 조금 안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은 만약 구입하시면 수리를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황토방에도 방이 하나 위치하고 있고요. 자, 위쪽에 보면 대나무, 그리고 소나무, 그리고 황토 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천장 부분, 그리고 벽체 부분, 바닥 부분까지 황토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곳 황토방 안 실내 공간이 공기가 조금 상쾌하고 신선한 느낌이 듭니다. 보통 황토방을 보면 실외에 아궁이가 위치하고 있죠. 이것도 물론 실외에 아궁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에서도 나무 장작, 불을 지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게 상당히 좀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황토방 내부 그리고 주택의 내부를 다 살펴봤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서포면에 위치하고 있는 단독주택 그리고 황토방이 위치하고 있는 이 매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작성한 표를 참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토지의 경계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실제 측량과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첫 번째 필지, 저희 주택과 황토방이 앉아 있는 곳, 두 번째 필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 앞쪽에 보시면 도로부지가 약 한 20여 평을 저희가 또 보너스 형식으로 공짜로 사용하고 있죠. 주택의 방향을 보시면 마당 공간 부분이 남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거실을 기준으로 하면 남쪽 방향이 되겠죠. 토지의 면적을 보시면 주택이 앉아 있는 곳이 151.25평이 되겠고요. 일종 전용 주거지역에 지목이 대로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필지를 보시면 역시 일종 전용 주거지역이고요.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6.28평이 되겠습니다. 총 합한 토지의 면적이 197평이 되겠죠. 토지의 면적이 197평으로 나타나지만 앞부분 영상에서 저희가 임야 부분이 있다고 설명을 드렸죠. 이 부분이 약 한 30평 정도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총 227평이 되겠죠. 토지의 총 면적은 227평이 최종적으로 되겠습니다. 주택에 관한 사항은 표를 참조하시고요. 오늘의 매매가 2억 4천만원 되겠습니다. 2억 4천만원. 더욱 궁금하신 점은 상단에 위치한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매물 접수 생각하시는 분들 역시 위에 있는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 이 매물에 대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